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클래식! 반국가 세력 수괴 김어준과 정기회합 주요 임무 종사자 조윤범.
안녕하십니까.
그런데 오늘 투쟁의지 고치 담당 연주 종사자 김가람은 어디 갔습니까?
요즘 또 바쁘시기도 하고.
월북했나?
<laughs>
<laughs> 북경 갔나? <laughs> 오랜만에 혼자 나오셨네. 음악입니까? 사람입니까? 악기입니까?
가수.
가수
그 유명한 마리아 칼라스에 대해서.
마리아 칼라스. 마리아 칼라스 하면 눈썹이지.
정말 그 이목구비가 정말 뚜렷하기로 유명하죠.
어떤 눈썹이냐면 너 까불면 죽는다 이런 눈썹이야. <laughs> 눈썹.
이분이 워낙 눈이 굉장히 커요.
부리부리 눈썹.
눈이 굉장히 커서 사람들도 다 눈 큰 성악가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엄청나게 눈썹이 짙고 제 인상은. 그리고 얼굴에 성깔 써 있어요.
맞아요. 그걸로 아주 또 유명했습니다.
내가 영상 몇 개 본 적이 있는데 facial expression, 얼굴 표정 연기가 보통 가수하고는 달라요.
음. 맞습니다.
오페라 가수들 처음 나왔을 때 아, 연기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내가 보면서 깨달았잖아.
그렇죠.
이 양반이 노래할 때 보니까 얼굴 표정의 변화가 변화무쌍하더라고.
맞아요. 정확히 보신 거예요.
그 정도 제가 알고 있고 노래를 잘하는지 난 모르겠어.
음. <laughs> 우선 지금 표정 얘기하셨으니까 그걸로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무대 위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사람한테 그 압도감을 주는 게 굉장히 어마어마해서 당시 이제 어떤 말까지 있었냐 하면 이분은 노래로 연기를 하고 표정으로 노래를 한다.
<laughs> 아, 표정으로 노래한다.
이렇게 반대의 단어를 붙인 거죠, 서로가. 나중에 이제 비스콘티라는 연출가가 붙어서 그거를 또 훈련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어떤 누구보다도 연기나 이 표정이나 이 제스처가 대단했다.
그거를 일찍이 깨달은 사람이네.
맞아요. 그런데 또 무대 위에서 동작은 크지 않습니다. 그거는 최소화돼 있고요. 표정이나 손짓 이런 걸로 보여줬던 사람이에요.
사실 얼굴 골격이 커. 약간 거인 느낌인데?
키도 크고요.
아, 키가 커요?
그 시대에 173이니까 거기에다가 어마어마하게 뚱뚱했습니다.
아, 그래요? 내가 본 영상은 날씬했는데?
상당히 날씬하죠? 30살에 1년 동안 36kg를 뺐던 분이에요. 그때 몸무게를 확 다 빼서 우리가 보는 대부분의 사진이나 영상들은 마른 것만 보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뚱뚱했어?
엄청나게 뚱뚱했습니다.
거구였구나.
네, 거구였어요.
그러니까 얼굴이 거인 얼굴이야.
그렇죠. 얼굴은 그런데 이제 몸이 말랐단 말이에요. 근데 원래는 체격까지 그렇게 컸다. 173에 90이 넘었으니까.
그거는 이제 거구라기보단 뚱뚱했네.
뚱뚱했죠.
<laughs>
뚱뚱한 거에 컴플렉스가 엄청났었고 이분이. 그래서 나비 부인 역할의 제안을 받았을 때 거절을 합니다.
나비 부인할 수는 없잖아.
그렇지.
<laughs>
<laughs> 카넬 퍼야 되는데.
나방 부인이면 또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나비 느낌은 아니잖아?
나방부인. 그래서 이분이 갑자기 살을 빼는 바람에 평가가 두 개로 갈려요. 어떤 사람들은 저렇게 한꺼번에 살을 뺐는데도 저 목소리를 유지하다니 이러면서 깜짝 놀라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거봐 살 빼니까 목소리 변하잖아.
예뻐지니까
음.
꼴 보기 싫어가지고.
<laughs>
<laughs> 목소리 기름기가 빠졌다야. 그렇게 말했을 거야 아마.
아 맞아요. 그러니까 시기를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대부분이 성악가들 상당히 싫어합니다. 동료들이 그렇게 욕을 많이 한 기록들이 많이 남아 있어 가지고.
미움을 샀을 것 같아. 원래 자기들처럼 뚱뚱하다가 갑자기 살 빼가지고 막 예쁘다는 소리 듣고 노래도 잘한다고 얼굴 표정 막 저렇게 하고 저 나쁜 년 저거.
음.
<laughs>
같이 했던 테너 엄청나게 싫어합니다.
아 깐깐하게 굴었구나.
깐깐하게 군 것도 있고요. 이분이 나오면 무조건 이 사람이 다 주목을 받으니까 테너가 주인공인 오페라에서 나는 별게 아닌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엄청나게 싫어하고.
스포트라이트를 다 가져간다고.
그렇죠.
그 다음에 내가 이 사람하고 연관돼 기억하는 키워드는 오나시스.
그렇죠.
오나시스가 또 그리스 선박왕으로서 바람의 제왕 아니야.
음. 그렇죠.
<laughs> 이름도 골 때려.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laughs> 오나시스.
오나시스.
<laughs>
<laughs> 누가 봐도 그리스 사람. 막 신화에 나오는 인물들이야 다 막.
좋은 거 다 때려박았어. <laughs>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오나시스.
<laughs> 소크라테스 막 철학가들 이름을 다 넣고 말이야.
<laughs> 돈 많이 번 다음에 전 세계적인 바람을 피운 남자.
아우 뭐 나중에 뭐 케네디 부인하고도 결혼했고.
내가 이제 마리아 칼라스를 뭘 잘 알겠어. 근데 이제 이런 키워드하고 연관해가지고 마리아 칼라스는 자기 급의 남자를 찾은 거야.
음.
근데 오나시스는 칼라스가 자기 급이라고 안 봤거든. 결혼 안 했잖아.
결혼 안 했어요.
오나시스는 케네디가 죽자 재클린을 땡긴단 말이야.
그렇죠.
자기 급은 그쪽인 거야.
음.
그래서 바람은 났는데 동거는 했는데 결혼을 안 해줬잖아.
맞아요.
칼라스가 무척 외로웠을 것이다.
나중에 굉장히 힘듭니다.
자기 급을 찾았을 것이거든. 여자 입장에서는.
그렇죠.
참 외롭게 갔겠구나.
마지막에 굉장히 그것 때문에 슬퍼했는데 재클린 케네디하고 결혼하자마자 2주 뒤에 다시 찾아와서 계속 왔다 갔다 합니다.
아니 오나시스는 원래 재클린을 사랑했다기보단 자기 급이 맞는 여자를 찾은 거니까.
음.
선박 왕이잖아.
맞아요.
제왕이 되고 싶어가지고 미국 대통령의 미망인 정도 돼야 나하고 맞다.
그렇죠.
재클린 동생도 또 연애했잖아. 오나시스가.
여러 사람하고 합니다.
오나시스가 바람의 제왕이야.
그렇죠. <laughs> 다 자기 배에 초청해 가지고.
근데 생긴 거는 또 뱃사람처럼 생겼어.
그렇죠. 맨날 하던 얘기가 나는 이렇게 추하고 못생겼는데 뭐 난 당신 같은 여자를 얻을 제가 그게 됩니까? 하고.
그러면서 돈을 엄청나게 써버리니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칼라스 노래 잘했어요?
어느 정도 급이냐면요. 이분이 세계 3대 소프라노가 있습니다. 이 역사를 통틀어서 3대 소프라노가 있는데 나머지 2명은 우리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옛날 사람이라 녹음이 없으니까. 작곡가들 시대거든요. 벨리니라는 작곡가의 여자친구 뭐 이렇게 역사에 나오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그 3대 소프라노 중에서 우리가 녹음으로 현존해서 들을 수 있는 사람이고요.
영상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분이 가장 특이한 점은 전 음역을 포괄을 합니다. 전 음역대를.
저음과 고음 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소프라노, 메조 소프라노, 소프라노 중에서도 아주 고음을 내는 콜로라투라 소프라노, 기교적인 거, 뭐 저음을 내는 뭐 드라마티코, 뭐 이렇게 여러 종류로 나뉘는 걸 많이 들어봤잖아요. 이걸 다 포괄하는 사람이에요.
그 굉장히 독특하네.
그런 사람을 아솔루타라고 합니다. 소프라노 아솔루타라고 부르는데 이게 너무너무 독특한 일이고요. 정말 신기한 거는 이분이 원래 메조 소프라노입니다. 원래 낮은 음에서 출발을 한 사람이에요. 이게 왜 독특하느냐? 가끔 이렇게 변화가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보통 변화가 있으면 거꾸로 합니다. 내가 처음에 소프라노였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게 고음이 잘 안 되고 호르몬이나 이제 이런 영향 때문에 그래서 저음을 커버하는 사람은 있어도 낮은 음에서 고음으로 가는 사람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고음은 타고나는 건데 연습으로 도달했구나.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인터뷰할 때 저 원래 메조 소프라노였어요 이런다고요.
재수 없었겠다.
<laughs>
<laughs> 다른 성악가들이 더 재수 없겠다. <laughs>
그렇죠. 가뜩이나 처음에 데뷔할 때는 목소리가 큰 걸로 유명했단 말이에요. 오케스트라도 일부러 자기네가 막 크게 연주를 하면은 그거보다 더 크게 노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계속 수군거리고 야, 저 뚱뚱한 애가 말이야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목청만 커가지고 말이지.
그렇죠.
그러다가 살까지 빼가지고 예쁘다고까지 하니까 샘나지, 샘나지.
나중에 안 뚱뚱한 거지. 그렇죠.
그래서 고음까지 커버하고 막.
그렇게 완벽한 미모를 얻은 상태에서 미국에서 난리가 나니까 드디어 헐리우드급의 여신이 태어난 거예요. 오페라계에서. 오페라를 전혀 모르는 사람도 이 사람 옷 입는 거나 사진 같은 거 보면서 막 열광을 하니까 오페라 가수들 중에 처음으로 헐리우드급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많은 사진을 보고 있는 겁니다. 마리아 칼라스의.
그 정도로 대중적으로 알고 있는데 자, 이 사람은 그리스 사람입니다. 엄마 아빠가 다 그리스 사람이고요. 그럼 이분의 국적은 뭐냐? 미국입니다. 왜냐하면 임신을 했을 때 미국으로 건너와서 출산을 해요. 뉴욕 사람이에요. 그래서 미국에서 처음에 어렸을 때 생활을 보내죠. 그리고 이제 언니가 한 명 있었는데 언니를 출산한 다음에 이제 둘째가 아들이었는데 아들이 죽어요. 엄마가 그 다음에 아들을 낳고 싶었겠지? 그런데 딸이 낳았단 말이야. 태어났을 때 쳐다보지도 않아요. 나중에 이제 애들이 이제 크니까 얘는 너무 뚱뚱하고 못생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마가 엄청 차별을 해요, 얘를. 마리아 칼라스는 난 어렸을 때 노래에만 관심을 받았지 어디서든지 사랑을 받지 못했고 관심도 못 받았다.
어릴 때부터 아동 비만이었구나.
그렇죠. 애가 노래를 조금 잘하니까 이 딸 둘을 음악을 좀 시켜야겠다라고 엄마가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아빠랑 엄청 사이가 안 좋아져요. 둘이 이제 별거가 시작이 돼요. 이 엄마가 애들 둘을 데리고 그리스로 갑니다.
사이가 무척 안 좋았네.
엄청 안 좋았어요.
<laughs> 사이가 안 좋아서 옆집으로 갑니다가 아니라 그리스로 갑니다.
그리스로 갑니다. 그래서 이 미국 태생인 사람이 음악을 배운 건 그리스에서 배우는 거예요.
<laughs>
엄마가 그때 이제 아빠랑 별거를 하려고 갔잖아요. 아빠는 이제 딸들이 보고 싶어갖고 편지를 보내면 엄마가 다 이 편지를 불태워버려요. 나는 아빠를 보고 싶은데 엄마가 우리랑 아빠를 떼어놨다라는 걸 나중에 알게 되고 완전히 분개를 합니다. 엄마는 그때부터 이 딸들을 철저하게 이용을 합니다.
뭐 대단한 스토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이거 대단한 스토리예요.
<laughs> 왜?
왜냐하면요. 그 어렸을 때 얼마나 이 엄마가 못됐냐 하면 몹쓸 짓까지 시킵니다.
몹쓸 짓을 무슨 일을 시켜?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전쟁 중에 군인들이 오면 이분이 23년생이에요.
몇 년도에 이게?
10대 나이에 독일군이나 이런 사람들이 오면
아, 독일이 점령했을 때?
네. 군인들한테 그 돈벌이를 시켰다는 겁니다. 엄마가 집에서.
유명한 영화도 있잖아. 모니카 벨루치 주연의 말레나라고 있어, 말레나. 그런 비슷한 스토리구나.
그렇죠.
독일군이 점령한 땅에서 젊은 여성들이 독일군을 상대로 매춘했다.
맞아요.
왜냐하면은 그때 완전히 보급이 끊겼기 때문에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다.
음. 음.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렇죠. 이 얘기가 정말 나중에 이 언니의 증언에 의해서 또 나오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상당히 사람들한테 충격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마리아 칼라스 살았을 때 엄마가 계속해서 내가 딸을 다 키웠다. 나는 모든 걸 다 희생하고 이 엄마가 막 자서전도 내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 엄마하고 사이가 엄청 안 좋았단 말이에요, 마리아 칼라스가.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렸을 때 그런 일까지 시켰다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시켰다는 걸 언니가 증언했다는 거야?
그렇죠.
언니가 또 질투해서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언니만 시켰는데 얘는 아직 어려가지고 질투해가지고 언니가 쟤도 그랬어요.
나중에 마리아 칼라스가 말년에 자서전을 쓰는데 언니가 와서 그랬다는 얘기가 있어요. 너 옛날 얘기 절대 하지 마라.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언니의 입에선 그 얘기가 나오는 거지. 마리아 칼라스 죽은 다음에.
마리아 칼라스는 그걸 인정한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엄마가 그런 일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뭐 처녀성을 잃진 않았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는 있었는데 언니의 증언에 의하면 그런 정황이 나온다는 거예요.
언니가 이제 세계적인 스타가 된 그 동생, 하지만 자기를 충분히 존중하지 않는 동생에 대해서
둘은 사이가 그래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서로 둘 다 엄마를 그렇게 싫어했거든. 그래서 이제 <laughs>
그거 상관이 없지. 서로 엄마를 둘 다 싫어하고 둘이 서로 싫어했을 수도 있어. <laughs> 가족들이 뒷담화 까는 거는 특히 더 믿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 엄마 얘기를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 뉴욕에 이제 메트로폴리탄에서 딱 데뷔를 할 때요.
<laughs> 예.
이미 이제 유럽에서는 굉장히 유명했기 때문에 미국에서 막 난리가 났단 말이죠. 공연을 하기 전에 타임지 표지 모델에 나와요. 역사적인 표지 모델이 커버를 장식을 합니다.
크게 성공했구나 이미 그땐.
네, 그때 이제 그래서 공연을 하기 전에 이게 표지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본인도 너무 기분 좋아서 본 거야, 잡지를. 그랬더니 기사에 커버 스토리인데 절반은 뭐 엄청난 소프라노고 기대해도 좋다 이런 내용이 절반인데 거기에 뭐가 있냐면 근데 엄마하고 사이가 안 좋다. 엄마가 인터뷰를 또 한 거야. 그 얘기가 나온 거야. 내 딸은 성공했는데 괘씸하게도 나한테 용돈도 안 주고.
성공한 캐릭터들을 가장 극렬하게 비난하는 사람들이 가족이야. 그 성공으로부터 충분한 경제적 혜택을 못 입을 경우 그래도 상관없는 가족도 있으나 없는 일도 만들어내서 비난하는 가족들이 실제 세상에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리아 칼라스를 딱히 변호하려는 게 아니라 아주 어릴 때부터 매춘하였다 이런 것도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
아닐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 엄마는 결국은 딸이 먼저 죽은 다음에 또 재산 싸움을 합니다. 언니도 마찬가지고 어마어마한 재산을 남기고 왔기 때문에.
가족을 권력 삼아서 이런 뒷담화로 돈을 긁어내려고 했던 그런 경우는 동서고금에 다 있어요.
<laughs>
너 돈 안 주면 나 어릴 때 너 매춘했다고 한다? 특별히 그녀를 내가 변호하려는 게 아니라 그 희생자였을 수도 있다. 어쨌든 이렇게까지 길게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하여튼 중요한 거는 상당히 괴롭힘을 당했죠.
<laughs> 하여튼 가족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했구나.
문제는 어쨌든 그리스 가서 음악을 배웠잖아요. 그리스의 음악원에 이제 들어갔는데 그 음악원에 누가 있었냐? 이달고라고 하는 유명한 소프라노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유명한 소프라노라고 하면 유럽에 어디 있겠습니까? 이탈리아에 있죠. 근데 이분이 그리스에 와 있을 때 칼라스를 본 거야. 근데 애가 너무 뛰어나. 그러니까 너는 말이야, 너 메조 소프라노 아니야. 너는 저 콜로라투라까지 갈 수 있어. 완전히 하이까지 갈 수 있으니까 내가 다 가르쳐줄게 하고 이분이 엄청나게 영향을 줘요. 노래하는 법, 옷 입는 법, 뭐 식당 매너, 그리고 넌 오페라 가수가 돼야 될 텐데 오페라 가수는 언어를 잘해야 된다.
음.
외국어 2개, 3개를 해야 된다. 이걸 엄청나게 가르쳐줍니다. 그러면서 그리스에서 먼저 이제 국립 오페라 같은 거에 주역 무대를 서게 되는 거예요.
선배를 잘 만났네.
아주 잘 만난 거죠. 이 이달고 선생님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할 정도로 굉장히 영향을 받았는데 이달고 선생님이 딱 뭐라고 하냐? 너의 무대는 여기가 아니야. 이탈리아로 가.
살 빼, 그리고.
<laughs> 너 이탈리아로 가. 너 이탈리아에 가서 넌 진짜 제대로 된 무대에 서야 돼. 그랬는데 얘가 어떻게 하느냐?